안녕하세요. 아, 이번에 아, 모처럼, 정말 모처럼 중고 컴퓨터 한 대 매입을 했고요. 아, 이거 컴퓨터 상당히 오래된 컴퓨터입니다. 이게 삼 세대예요. 삼 세대 아이 파이브 삼오칠공, 메모리는 팔 기가, 사 기가가 두 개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칠오공, 이 정도 사양입니다. 그리고 저장장치는 요거는 재활용을 하신다고 하셔서 이제 가지고 가셨고요. 아, 이 컴퓨터가 이제 십 년, 한 십일 년 좀 오래됐기 때문에 아, 이제는 거의 상품 가치가 아, 거의 별로 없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물건이 이제 안 나가요. 이게 부품으로 각계 판매를 해도 판매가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면 요즘에 뭐 육 세대나 칠 세대 그러한 제품들이 워낙에 이 중고 부품들 너무나 저렴하게 판매를 하다 보니까 이러한 구형 이 부품들이 판매가 거의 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도 나름 성능은 괜찮은데 삼 세대, 뭐 이 세대, 사 세대 이 부품을 살 바에는 차라리 한 만 원, 한 만 몇천 원 이렇게 들여서 육 세대 씨피유를 구매하는 게 훨씬 낫지 않나? 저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너무 오래돼서 아 정말 제가 봤을 때는 나름 성능은 나쁘지 않은데 오래돼서 상품 가치가 별로 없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에 영상 등록이 많이 뜸했는데요. 어, 영상 등록이 뜸한 거는 요즘에 컴퓨터가 매입도 들어오지도 않고 뭐 노트북이나 그런 것도 매입이 별로 들어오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영상 찍을 게 없어 가지고 이것도 찍을까 말까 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한번 드릴까 해서 이렇게 오늘 매입한 거, 이거에 대해서 매입 후기를 안내를 드릴 겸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 요즘에 컴퓨터 매입이 거의 안 들어와요. 제가 구월달 같은 경우는 컴퓨터 한 세 번인가 이렇게밖에 매입을 못한 것 같아요. 거의 물건이 들어오지 않고 있고, 그리고 게시판 문의, 뭐 전화 문의, 매매 문의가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요즘에 그래도 저는 이 중고 컴퓨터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중고 컴퓨터나 노트북 이런 게 좀 많이 들어와야 마진이 적다 하더라도 이게 판매를 할 수가 있는데, 중고 컴퓨터가 매입이 안 들어오면 당연히 판매도 못하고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판매보다는 매입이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판매보다 이 매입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매입이 많이 많이 들어와야 됩니다. 이게 돈이 안 되더라도 그래도 많이 부품을 많이 많이 모아두면 똑같은 부품들은 일괄 판매가 되기 때문에 옛날 컴퓨터라고 하더라도 매입이 아주 많이 들어와야 아 제가 밥을 먹고 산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 컴퓨터는 아 이게 상품 가치가 그렇게 많이 없기 때문에 아, 에이에스용으로 부품을 다 분해를 해서 각계 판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이 컴퓨터 완제품으로 다시 세팅해서 판매를 하게 된다고 하게 되면은 이 컴퓨터는 용도가 어, 당연히 사무용으로는 뭐 아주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유튜브나 영화 이 정도는 무난하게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 이걸로 롤, 아, 롤은 이 정도 사양이면 그냥 무난하게 즐기는 정도로는 뭐 손색이 없죠. 그리고 오버워치 투 옵션만 잘 타협하시면 어, 예민하지 않는 이상 플레이 하시는데 전혀 문제없이 어, 게임을 즐길 수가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매입한 이 컴퓨터는 어, 조금 더 점검을 해서 어, 전체적으로 이상이 없으면 부품을 전부 분해를 해서 각계 판매를 할지 아니면 완제품으로 만들어서 판매를 할지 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중고 컴퓨터 매입이 자주자주 많이 들어올지는 모르겠지만 중고 컴퓨터나 노트북 이러한 물건들이 들어올 때마다 영상을 자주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